무너진 알파걸의 신화. 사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사회적 가스라이팅이기도 했죠. 영숙이 장점이 있어요. 나름 성공한 커리어 우먼이다. 근데 어르신들이 말씀해드렸죠. 어르신들의 인륜의 지혜가 있어요. 바로 여자 팔자, 뒤웅박 팔자. 진짜 시집 한 번으로 인생이 뒤바뀐다. 이게 지금 뒤바뀐다. 생각보다 커리어는 그냥 약간 액세서리 느낌이죠. 커리어 자체는. 종합평점 내어드리겠습니다. 연예시장 평점 B, 결혼시장 평점 B 마이너스. 그러니까 연애시장에서도 A급을 차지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영숙 같은 입장에서. 그리고 보통 이게 그 알파걸의 함정이 뭐냐면 남자들이 주눅 드는 여자 자체를 엄청 선호하지 않아요. 선호하지는 않는다. 엄청 선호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없는 형편이다. 없는 상황이다. 왜냐하면 남자들은 이제 자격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학벌 낮은 남자가 이제 자격지심 생길 가능성이 100%예요. 로쇼는 99% 이런 말 안 쓰잖아요. 그냥 100%예요, 100%. 잘 나가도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영숙은 잘 나간 죄가 있어요. 유죄 판결 받아야죠. 대한민국에서 이제 실제로 실존합니다. 잘 나가는 죄. 특히나 여자가 잘 나간다? 가중처벌. <laughs> 이제 영숙이 뭐 그렇게까지 성격이 나쁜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체력을 엉뚱한 데 다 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영숙의 심리는 이런 걸 거예요. 내가 이렇게 회사에 헌신했는데 아쉽다, 약간 이런 느낌. 뭐 외국계 제약사 마케팅, 다른 사람들 실수요자 남자의 입장, 어쩔 TV. <laughs> 뭐 그래서 뭐 근데 영숙이 메타인지는 돼요. 그래도 영숙의 최대 이제 히든 카드 메타인지는 잘 돼요.
회사가 잘 되는데 제가 잘 되어야죠. 약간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는데 뭐 회사 주가가 많이 올랐다. 어쩌라고 회사 주가가 많이 올라서 회사가 뭐 밥 먹여줘요? 밥 먹여주는 건 맞는데 자기가 잘 돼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알파걸 가스라이팅에 좀 낚여버렸다. 물론 이제 회사가 잘 되면은 경영진들 포지션에 올라가면 좋은데, 근데 사실 영숙은 여기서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선 거예요. 진짜 회사에 올인, 그러니까 임원 코스를 밟느냐. 그러면은 역전 가능이 있음. 아니면 조상님들의 지혜, 여자 팔자, 시집 팔자로 역전하느냐. 근데 사실 보통 시집 팔자로 역전하는 케이스가 대한민국 100%, 대한민국 100%의 여자가 뭐 해가지고 뭐 할 게 없어요. 한국이 여자로 대박난 사람들은 그냥 100% 시집으로 대박난 거예요. 그 외에는 없어요. 그 여자 중에서 팔자 꼬이신 분들은 시집으로 팔자 꼬인 거고, 그게 그냥 100%. 왜냐하면 생각보다 이제 한국이 뭐 엄청 평등한 국가는 아니다. 아, 그리고 당연히 70년 전에 조선시대 그 머슴들 그 6.25 전쟁까지 실제로 그때까지 머슴들 시골에는 다 있었는데 그 있었던 시절에 그 국가가 뭐 갑자기 평등해질 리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박을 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영숙이 지금 묘사하는 컨셉은 걸 크러쉬 컨셉이에요. 걸 크러쉬. 언니 너무 멋져요. 경쟁자들의 허위 올려치기. 이 말은 뭐냐면 그 알잖아요. 여자 아이돌. 여자 아이돌의 인기가 끝났다. 기준이 뭔지 아시잖아요. 여자 팬들에게 언니 너무 예뻐요. 이거랑 똑같다고 니까요. 그러면 이제 보통 여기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은 알겠지만 그러면 그 아이돌 걸그룹 이제 해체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지금 굉장히 우리가 크리티컬 포인트에 왔습니다. 크리티컬 포인트에 도달한 거예요. 여기서 걸 크러쉬 컨셉을 이제 포기해야 하느냐, 자기 선택이죠. 혹은 끝까지 밀고 가서 회사 임원을 다느냐. 임원 달면은 근데 확실히 인생 역전하는 것도 맞기는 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진짜로 인생의 기로에 섰을 때 가장 나쁜 거는 이도저도 아닌 그러니까 차라리 앞치마 두르는 게 정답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컨셉을 포기하면 바로 앞치마 컨셉. 이게 지금 바로 직전 기수 29 정숙이 발빠르게 보수 대구 여자 앞치마 가정주부 컨셉으로 전환해서 초스피드 결혼에 성공했잖아요. 어쨌든 영철이 좀 약간 유도 영철이 약간은 좀 테스트 하느라고 그 상대방 남편 상태가 약간 살짝은 이제 오락가락하면 있는데 어쨌든 결혼에 성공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좀 축하할 일이에요. 행동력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왜냐? 빠르게 그 지금 학원 원장인데 빠르게 그냥 이제 앞치마 나 두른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빠르게 나 요리 잘해 두두두두 뭐 이러면서 이제 컨셉 바꿨다고요. 그리고 학원 원장 어쨌든 자영업이기 때문에 보통은 회사 사람보다 자영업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사회는 더 이제 능력 있는 여자로 치거든요. 그러니까 영숙보다 훨씬 더 능력 있는 여자도 이제 빠르게 이제 자기가 요리해주는 여자 컨셉으로, 그러니까 영리한 거죠. 그러니까 그럴 각오가 되어 있는가, 거기서 이제 모든 게 결정되는 거겠죠. 사실 근데 이런 영숙의 현재 이 컨셉으로는 힘들어 보이긴 해요. 뭐 발빠른 커리어 우먼 이제 초라해지죠, 막판에. 진짜로 사장이나 부사장을 다는 게 아니라면. 근데 보통은 뭐 체력이 꺾여가지고 하고 싶어도 못한다. 임원 달아줘도 막 쓰러지시는 분들 많아요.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 뭐 병원 신세를 진다고 하죠. 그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 막 쓰러진다는 게 무슨 길바닥에 쓰러진다는 게 아니라 피곤해가지고 막 해롱해롱 되다가 이제 임원 정도 달고서 갑자기 또 약간 요양 모드로 컨셉 바뀌시는 경우도 많은데, 근데 그것도 뭐 자신의 작전일 수는 있는데 지금 느낌으로는 약간 이도저도 아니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이기 때문에 A급을 연애 시장에서도 높게 못 치고 그러니까 결혼 시장에서도 지금 기준으로는 B- 이게 정확한 평가입니다.